이유가 있다면 첫 번째 보니까 예수님 십자가의 능력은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죄가 죽는 거거든요. 죄 사함 받았다 사실이죠. 죄에서 구원을 받았다. 그래서 죄에서 구원 받았으면 우리가 지옥에서 우리가 구원받는 사람이 되는 거고요. 지옥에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우리는 마귀 손에서 우리 구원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영육간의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의 사람이 된 것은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목자 되신 예수를 만났다고 하는 것은 최고의 행운 중에 행운이고 축복 중에 축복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마귀는 우리들에게 완전히 결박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성도들이 마귀를 결박해버리면 마귀는 그대로 속수무책으로 아무 힘을 못 쓰고 결박을 그대로 당하고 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순절이라든지 고난주간이라든지 또 종려주일이라든지 부활주일 이런 모든 배경 속에 우리는 한꺼번에 우리는 하나님 능력을 받던 성도들이므로 이 능력을 우리가 이제는 그대로 사용해서 원수마귀 이 나라에 이렇게 화재가 일어나게 만들고 이 백성들이 이렇게 시달리게 만들고 고민하게 만들고 또 정치하고 있는 모든 분들이 전부 귀신에게 다 시달리고 있잖아요. 잡혀 있어요. 대통령 이시에서 모든 김건희 씨 이런 분들이 전부 다 우리나라 최고 내노라는 이 악령이 충만한 사람들에게 완전히 잡혀가지고 국정이 이렇게 농단을 당하고 있는 것은 마귀 역사입니다. 기독교가 가만히 있으니까 완전히 이 땅에 이 백성들이 희망을 저버리게 만들고 소망을 없게 만들어 놓고 있는 것을 볼 때에 만만치 않은 이런 현 세상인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요. 예수 믿고 구원받는 성도들이 하나님 밀알 같은 우리라 할지라도 내가 그만큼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 땅에 떨어져 죽으니까 기성하고 기도를 하니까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하나 배이처럼 가까이 가니까 능력이 생겼는데 그 능력이 바로 마귀를 결박할 수 있고 마귀를 완전히 물리칠 수 있고 마귀를 완전히 더 이상 활동을 자제시킬 수 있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의 역사인 것을 우리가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2장 24절 말씀 보니까 친히 그 몸으로 십자가에 달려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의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의에 대해서 살게 하려 하심이라. 죄에 대해서는 우리 죽어야 되지 않겠어요? 죄값은 반드시 치러야 되기 때문에 죄 삯은 사망이니까. 그래서 의에 대해서 우리는 살아야 돼요. 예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이 땅에 복음 증거하기 위해서 이 약하고 악한 마귀만큼은 우리가 더 이상 용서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의롭다함을 입고 그 의롭다 하신 그 능력 가지고 우리 마귀를 결박할 수 있는, 저주의 재앙을 완전히 물리칠 수 있는 그런 힘 있는 기독교인들, 힘 있는 크리스찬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1장 11절 말씀 주목해 보면은요, 바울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 복음을 위하여서 우리들에게 선포자로, 사도로, 그리고 전도자로, 교사로 우리를 세우셨다는 사실이죠. 지푸라기 같은 인생이 아니란 거죠. 건물 같은 인생이 아니고 정말로 우리가 알고 봤더니 우리는 이 땅에 으뜸이 될 수밖에 없는 최고의 걸칠 것이 없는 전도자요, 선포자요, 교사요, 사도요, 주의 종들이라는 사실이죠. 원수마귀 완전히 우리를 보고 학을 떨고 도망을 칠 수밖에 없는 그런 빛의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주간이라든지 모든 이 절기가 저 여러분에게 큰 능력을 받고 큰 능력을 체험하고 그 능력 속에서 이제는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은총을 체험할 수 있는 은혜를 좋아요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귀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시편 101, 111편, 118편을 말씀 보면은 내가 죽지 않고서는 예수님을 선포할 수가 없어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죽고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사는 사람만이 이 사람이 예수의 생명을 전할 수 있고 예수의 능력을 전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이 땅을 그야말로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귀한 사명자가 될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이미 예수 믿고 우리가 뭐가 됐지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 자녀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권세를 우리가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권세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가정과 가문의 역사와 같은 모든 흑암의 세력을 결박을 해야 됩니다. 물리쳐야 됩니다. 같이 사는 것이 아니에요. 모든 쓰레기와 함께 사는 사람은 이 사람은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잖아요. 우리 가진 영적인 쓰레기, 암덩어리 같은 이런 모든 사단의 역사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라고 우리가 선포하고 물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는 명령을 내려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가 너에게 명하노니 질병아 떠나갈지어다. 저주여 떠나갈지어다. 내 속에 있는 모든 이 불신앙 암덩어리들이 전부 떠나갈지어다. 이 견딜 수 없는 이런 불신앙 덩어리들이 다 있잖아요. 이런 것들 그대로 놔두게 되면 계속 전이가 됩니다. 전이가 더 되지 아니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처럼 예수의 능력 가지고 내 속에 있는 모든 불신앙도 다 물리쳐버리고 가정과 가문의 모든 흑암을 다 꺾어버리고 천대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려있게 해달라고 은혜를 주시길 원해서 여러분들이 명령하고 선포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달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이름만 우리가 들먹거리면 되는 거예요. 하루 종일 우리 예수 이름만 불러도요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는지 몰라요. 마귀는 얼마나 괴로워하는지 몰라요. 저주의 얼마나 괴로워가지고 너무나도 이 저주와 괴로움이 시달려가지고 떠날 땐 비참히 떠난단 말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끼고 살게 되면은 빛의 사람으로 살 수가 없어요. 능력의 사람으로 살 수 없기 때문에 안전히 우리가 이제 4월달에 돌아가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 양의 피를 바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에서 400년 동안 노예생활 끝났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피, 십자가 피를 능력을 우리가 증거할 때에 우리 가정의 흑암의 세력이 다 물러가고 저주의 재앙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말을 해야 돼요. 입 있으면 말을 해야 돼요. 우리 주께서 사도 바울에게 에베소 지역에 지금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데 지금 재판을 받는 그 순간에 또 돌아온단 말이거든요. 재판을 받아야 돼요. 어떻게 말을 해야 될 것인가 고민하고 있었을 때에 우리 주님 사도 바울의 그 마음을 아시고 바울아, 바울아, 담대하게 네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해라.
담대하게 말해라 말이거든요. 이 많고 많은 사람이 전부 다 알고 봤더니 전부 사람이로 볼 수 있지만 그 속에 전부 사단이 역사하기 때문에 그 속에 들은 사단을 향하여서 네가 말해라 말이거든요. 선포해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해라 말이거든요. 오늘 저 여러분이 이 땅에 얼마나 마귀가 창궐하고 있습니까? 눈에 보이게 역사하고 있잖아요. 지금 뭐 용와대 그 안에가 엄청나게 지금 귀신들이 마귀들이 들끓고 있습니다. 하루에 몇 번씩 구슬하고요. 하루 몇 번씩 무당들이 들락날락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국정을 농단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지정스러운 대통령하고 있지 않아요. 김건희 씨가 지정신도 지금 이제 영부인 노릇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 귀신들이 그 사람 속에 들어가 그렇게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 백성들이 좋아 여러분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힘듭니까? 불나가지고 난리가 나고 있잖아요. 거기에 얼마나 많은 무당들이 많이 살고 있고 뭐 점쟁이 얼마나 살고 많이 살고 있고 거기 얼마나 절간들이 많습니까? 마귀가 아주 그냥 자기 때가 얼마나 남지 않을 때 마지막 파라고 했는데 거기다 불질러버려 난리가 난단 말이거든요. 이것은 우리가 가볍게 보고 지나갈 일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다 영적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저 여러분에게 바울이 주신 말씀이 하나 딱 있어요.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 보니까 십자가의 도는 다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멸망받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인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는 그 미련한 사람들은 우리들을 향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우리들을 향해서 미련한 게 보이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바울이 하는 이야기예요. 그 당시도 마귀들이 얼마나 역사하고 사단이 얼마나 역사했던 그런 현장들이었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진짜 영적인 세계를 모르게 되게 되면 다 당합니다. 사기꾼들 사기당하지요. 이모저모 다 걸음 다 당하게 됐어요. 순리예요, 그것이. 마귀가 지금 자기들의 순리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가지고 마귀가 더 이상 활동을 못하도록 제압하고 꺾고 물리칠 수 있는 예수 능력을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하나님 능력이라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저 여러분 하나님 능력 있는 사람이에요. 보통 우리가 먹고 살고 일하고 돈 벌어서 이렇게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초라한 초로 인생이 아니라 하나의 자녀의 신분을 가지고 이 세상을 호령할 수 있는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 거룩한 백성이라 이렇게 성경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그런 백성으로 그런 왕 같은 자녀로 행사할 수 있기 바랍니다. 당당하게 하나님 사람처럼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1장 17절 말씀하니까 내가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십자가의 능력은 모든 믿는 사람들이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직 복음이라는 능력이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는 사는 길이 있어요. 같이 생각하는 원로 사는 같이 보이면 우리는 그 중에서 색다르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 방법이 바로 뭡니까? 우리는 굿하고 점치는 그 사람이 아니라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는 최고의 능력, 힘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이미 대책이 세워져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명심하시고 다른 생각을 다 버리세요. 복음 아닌 것은 버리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아닌 버리시길 바라요. 우리가 야고보서 4장 6절 말씀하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우리들이 큰 은혜를 줬다는 사실, 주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마귀를 대적하라. 예수 믿는 사람들 마음속에 예수가 있기 때문에 마귀를 대적하라. 대대 대물림을 우리들이 안겨줬던 이 더럽고 추악한 모든 문제 덩어리를 여러분들이 보시고 우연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이것이 당연히라 생각하지 마시고 사단의 장난들이거든요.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 집에서 떠나게 될 것이요, 너희 가정에 떠나게 될 것이요, 너에게 떠나게 될 것이요. 마귀를 대적해. 마귀가 떠나려고 또 준비도 하지. 마귀를 대적하자. 마귀에 대해서 말 한마디 않고 있기 때문에 마귀가 우리 집이 좋은 줄 알고 우리 가정이 좋은 줄 알고 집을 짓고 살라고 하잖아요. 별의별 걸 다 갖다 놓고 병들게 만들고 아프게 만들고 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엄청나게 우리들이 고통을 주고 고난을 준 이유가 바로 뭐냐, 이 마귀 이 아담과 하와를 죄짓게 만들고 에덴의 축복을 전부 놓치게 만들고 그의 아들 가인이 자기 동생 죽이는 살인자를 만들어 놓고 별짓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마귀를 이번 사순절을 통해서 또 고난주간을 통해서 종려주일을 통해서 부활주일을 통해서 능력 받으셔가지고 완전히 마귀를 대적해서 저 여러분이 우리 가정의 가문의 십자가의 망대를 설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큰 은혜로 말미암아서 오늘부터 여러분들 하나씩 하나씩 챙겨보세요. 뭘 챙겨봐야 되냐? 버릴 것이 뭘 버려야 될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 아닌 것은 버려야 돼요. 복음 아닌 것은 전부 다 아무리 아까워도 버려야 됩니다. 쓰레기들이에요, 쓰레기들. 다 버리세요. 염려 버리세요. 걱정 버리세요. 근심 버리세요. 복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여러분들 생각 자체도 여러분 생각 믿고 가지 마시고 여러분의 어떤 능력 믿고 가지 마세요. 베드로가 갈릴리 호수에서는 최고의 1인자입니다. 그물 던지는 데서는 자기 실력을 가지고 능력 가지고 그물을 냈지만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하고 그렇게 성경 기록되어 있잖아요. 주께서는 네가 배 오른쪽에 그물을 던져라. 깊은 그물을 던질 때 베드로하고 주님 말씀 맞지를 않아요. 이성적으로 과학적으로 한번 생각해봐도 베드로는 바다에 살았던 사나이고 예수님은 잘 몰라. 갈릴바다에 대해서는 아마 하나님이시면 아시겠죠. 그래서 베드로 그물을 던졌는데 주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그물을 던졌더니 고기를 잡았다고 그랬습니다. 말씀 의지해서 그물을 던졌더니 말씀이 없이 살아가는 인생들은 항상 고달퍼 힘들어요. 말씀 의지해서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은 뭐가 보이죠? 빛이 보이고 길이 보이고 문이 보이고 하늘 문이 열리고 엄청난 그런 최고의 행복의 문이 열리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아무쪼록 정리 대상은 모든 걱정, 근심, 제 보따리 다 주님 앞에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버려버리세요.